요럴 때 4 누르면 안 걸려요. 근데 장담할게. 100% 안 나와. 안 나와. 나 주사 컨트롤. 9. 좋아. 랜드마크 건설. 이 랜드마크가 건설이 돼야지 제가 이 땅을 살 수 없게 돼요. 자, 7, 8, 9 중에 한번 가볼게요. 이 마우스로 하려니까 컨트롤이 안 돼. 사리엄 11. 아, 시세 폭등인데 적용 지역이 없어요. 이 지역에 가면은 제 땅에 돈이 2배가 되는데, 이 더블이 나오면 한 번 더 이 친구는 갈 수 있습니다. 5 독일. 이 hot place는 통행료가 더 비쌉니다. 이렇게 색깔이, 이런 색깔들 있죠. 멕시코, 프랑스. 알겠습니다. 자, 미션이 걸렸어요. M이라고. 노르웨이, 한국에 가면 전체 통행료가 2배가 인상이 됩니다. 근데 2가 잘 안 나올 텐데 한번 해볼게요. 3. 자, 이거는 아니, 좋은 거예요. 인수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랜드마크 건설하면 됩니다. 랜드마크. 랜드마크. 나이스! 자, 좋다. 나이스! 독일 6,120만원. 자, 7, 8, 9 한번 노려봅니다. 아, 이게 컨트롤이 안 되니. 오, 좋아, 프랑스! 자, 참고로 저는 프랑스 사람이에요. 지금 프랑스 사람. 여기가 랜드마크가 건설이 되면 통행료가 아주 비쌉니다. 오케이! 우! 자, 1, 2, 3, 4. 4 나와라, 4. 1, 2, 3, 4, 4, 4. 6. 아, 되는데. 4. 자, 은행에 도착했어요. 은행에 도착하면 제가 지나갈 때, 요 땅을 지나갈 때 월급을 더 받아요. 자, 이거 베트남, 이 보너스가 지금 떴는데, 이건 100% 건설됩니다. 이거 피해갔죠? 중국. 중국조차도 랜드마크 건설을 못해요. 아이고. 아, 중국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이 땅, 여기 자체에서 지금 좀 할 수 있는 거라 오해는 마세요, 여러분. 자, 독일 걸려라. 2, 4, 6, 7, 7, 7. 아, 맞다, 맞다. 이거 두 배였지. 자, 이러면 이제 한 번 더 건설을 할 수 있습니다. 건설 지역은 뭐 미국에다 노리겠다? 안 되죠. 그런 클래스로는 안 됩니다. 월급이 많으면 좋잖아요. 그죠? 콤보 하세요. 이렇게 두 땅을 연달아 짓게 되면 금액이 더 비싸집니다. 랜드마크 건설. 자, 축하 축하 한번 날려주고. 자, 한번. 오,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아, 둥둥 아일랜드 여기도 뭐 섬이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고.
V앱 그 보시는 분들께 설명드리려는데 제 아이디가 꼴뱅이인데 이 친구 이름이 서영수인데 이 친구 별명이 꼴뱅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자, 7, 8, 9 한번 노려봅니다. 아, 이게 컨트롤이 안 되니. 자, 2 한번 가봅시다. 2 더블 10. 자, 저건 랜드마크가 건설이 돼 있어서 제가 돈을 줘야 됩니다. 그냥 조금만 깎아주세요. 자, 11 기부. 아이고 착해라. 기부 300만원 기부하셨습니다. 300만원. 아, 캐나다 나란히 사이좋게 이렇게 나란히 가네요 지금. 지금 안 됐어요. 랜드마크 건설이 안 됐습니다. 이쪽 라인이 비싼 땅이라서 랜드마크 건설이 잘 안 됩니다. 이런 괜찮아. 5 덴마크가 되면 좋거든요. 아, 제 땅에 또 도착했네요. 이러면 또 이제 통행료가 늘어나게 되겠죠? 보너스도 걸리고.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네, 차례요. 9. 자, 미국 한번 편유 나쁜 남자. 나 나쁜 남자. 5. 반가워요. 오, 소소소소 12님은 533억. 뭐야, 이거 테디 형. 이 사람들 봐라. 이거 큰일 날 사람들이네, 이거. 자, 이거 55판 그대로 진행 한번 스타트 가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출발입니다. 저는 꼴뱅. 꼴뱅, 저는 레드고. 자, 소소소소 12. 야, 심지어 캐릭터가 S 플러스예요, 지금. 이것도 좀 중요한, 이게 제일 높은 건데, 여기 S, 저도 S. 2, 4, 6, 8, 10, 11 나와라. 오, 예! 내가 왜 11 나오라 그랬지? 오, 대박. 소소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예, 지금 27억 6천만 원! 27억. 여기 걸리면은 뭐, 그냥 뭐, 오늘 뭐, 소란데이고 뭐고 하여튼 뭐, 아니. 자, 가봅시다. 자, 몇이 나올 거예요? 9, 시세 폭등까지. 야, 이분은 지금 노란색. 야, 이 땅이 다 시세 폭등이 됐어요. 자, 미국 55억 갑니다. 55억. 자, 내 캐나다 7,040만원. 4! Oh my God! 미국! 테디요 1430만원 있다. 1430억 있다. 대박. 아, 야, 난 이런 게임이 나와주길 바랬어. 야, 지금 남 얘기할 때가 아니야. 나 12는 안 걸려. 12는 나올 수가 없고. 자, 3 가서 우리 행운이나 한번 가볼까? 8, 저기, 테디 형님께 뭐, 7천만 원 드립니다. 7천만 원. 7천만 원 드릴게요. 7천만 원. 아유, 이거라도 뭐 위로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자, 미국 110억으로 됐습니다. 이제 모든 통행료가 늘어나서.
지금 50억을 잃고 계시고 이분은 50억을 땄어요, 지금. 저는 2억을 잃고 있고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 3콤보인데? 잠깐만, 3콤보면 이게 미국 땅이 얼마가 되는 거야? 자, 한국의 랜드마크 건설 안 됐어도 3콤보 하면 미국 땅이 지금 441억! 441억! 미국! 자, 요럴 때 4 누르면 안 걸려. 근데 장담할게. 100% 안 나와. 안 나와. 나 주사 컨트롤. 야, 네가 언제부터 주사위 컨트롤이 잘 됐다고! 야, 미쳐 불겠네. 아니, 거길 피해가야지, 이 사람아. 저는 지금 413억을 잃었어요. 이제 소지량 41억 남았고요. 오늘 파산할 수 있겠습니다. 잘하면. 25억 7천이 지금 본인 땅을 또 도착해가지고, 자, 한 50억 될라나, 이제? 51억 됐죠? 자, 그럼 뭐 파산하자 그래. 9! 9! 자, 저는 이제 기분 좋게 관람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소란데이 때 파산하는 이 클래스, 멋진 클래스. 대박. 자, 마지막 턴. 야, 소소소님은 내 얼굴을 기억해 두겠어. 러시아. 아주 신났어. 뭐 다 짓고 그냥 다 해. 그래. 연장전은 아웃. 수고하셨습니다.
나만 알고 싶다. 나만 보고 싶다. 아무도 못 보게 널 감추고 싶다. 자꾸 보고 싶다. 안아보고 싶다. 이 모든 감정 나만 느끼고 싶다.